예전에 했던 손목 그 로테이션 느낌보다도 제가 몸으로 이제 가져가다 보니까 일관되더라고요.
네.
그리고 긴장할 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바디를 많이 쓰는구나. 이유가 있네, 이게.
네. 저번 시간 여기까지 했죠?
네.
하나, 같이 들어와서 여기 오른쪽에서 바로 이거 했잖아요, 그죠?
네.
오늘도 똑같이 이거 체크하고 중간에
네.
열어주는 것까지 연습해 볼게요. 골반 열어주는 것까지.
열어주는 것까지.
네. 여기서 들어와서 저번에 여기서 이 느낌만 가져갔잖아요.
네.
들어와서 빵 역시. 근데 이제 여기서 골반 열어주는 것까지. 여기까지. 응? 배 힘주고 들어와서 골반 회전 하는데 다리 잡고 치면 허리 아프단 말이에요.
네.
그죠? 그래서 오른발 떼주면서 같이 스윙 이렇게 골반 열어주면서 같이 턴. 오, 다시. 근데 약간 털었어요.
팔을 안 쓸려 그랬어, 그냥.
<laughs> 다시.
모르겠어요. 이거 뭐, 한번 배워야 다 될 것 같으면.
아유, 그럼요.
근데 확실히 느낌이 다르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서
같이.
옛날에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팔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팔을 그냥 둔 상태에서 이 힙 턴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려고 하는 중이에요, 지금.
그쵸. 그렇죠. 맞아요. 거기서 근데 그 오른손은 안 털었으면 하는 거죠.
아이고, 모르겠어. 털고 있는지 안 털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방금 또 털었어요. 하나.
<laughs> 좀 낫어요.
근데 많이 좋아졌다. 많이 좋아졌어요. 해볼게요.
네.
백스윙에서 디뎌볼까요? 디딜 때 탁 그냥 이렇게 들어왔으면 하는 건데, 저는.
응?
<laughs> 또 느낌 다른가요?
<laughs> 네.
다시 백스윙. 여기서 중간에 한번 이렇게 뒤로 뺐다가 이렇게 치거든요.
네.
뒤로 약간 이렇게 뺐다가 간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하나, 그냥 바로 이렇게 들어왔으면 하거든요. 제가 할 때는 느낌.
네.
좀 다르죠?
네.
그러니까 중간에 봐봐. 여기서 중간에 약간 살짝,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보여 지금?
네.
그게 아니고 저는 그냥 여기서 툭 그냥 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툭 그냥 이대로 들어와서 골반 턴. 그냥 이렇게 빠져나갔으면 하는 건데 약간 여기서 살짝 달라요. 여기 다운 내려올 때 다시 하나 둘 그냥 그대로 들어왔으면 하는 건데 보여 지금?
네. 네.
그 다음에 골반 턴 할 때 쭉 발 뛰고 오른발 여기 봐야죠, 여기. 그렇죠.
이렇게. 조금 빡시죠? <laughs> 다시.
그냥 막 홀배다가
그냥 오, 지금처럼요.
이렇게.
오, 잘했어요. 요렇게, 요렇게. 다시.
이렇게.
오케이, 다시. 하나. 너무 그리 견고하게 잡아요. 헐겁게 잡지 마세요. 요 아크, 요 간격 그대로 유지해줘서 그냥 그대로 내려와주면 이렇게. 찌그러뜨리지 마요. 보통 이제 우리 아마추어 분들은 여기서 이제 끌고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렇게 찌그러뜨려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 이렇게.
이러면 어떻게 칠 거예요, 그죠?
아, 여기 막 대랍니다.
예, <laughs> 그리고 하지 말고 간격, 요 아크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들어온다고 생각만 해도 이렇게 훨씬 더 아크도 커지고, 예, 내려오기도 편하단 말이에요.
<laughs> 예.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골반 열어줄 때 빵 치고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오케이. 잘했어요. 다시. 그대로. 오케이. 그 왼 골반을 바로 뒤로 빼주셔야 돼요. 지금처럼 빼주셔야 돼요. 밀리면 안 돼요. 그대로. 어때요?
아이고.
이 느낌은 어때요?
<laughs> 아니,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일단 정확한 느낌 모르겠는데,
네.
일단은 이거를, 이게 안 하던 거니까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야 되지, 일단은. 그래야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이랬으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맞춰봐. 스톱.
더 돌려요.
네. 이렇게.
<laughs>
네. 다시. 그대로 와서 디디고. 잘하셨어요.
더.
그렇지. 거기까지.
와.
들어와서 쭉.
이렇게.
그래서 지금 잘했어요. 주만회원님이 팔은 지금 너무 잘 써요.
네. <clears throat>
솔직히, 진짜로. 이제 팔 쓰는 느낌보다도 어떻게 하면은 내 몸을 쓰는데 팔이랑 같이 이렇게 타이밍이 맞아서 공을 맞출 수 있을까라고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죠. 하나, 들어와서 같이 보여 지금?
네.
이 골반 턴이랑 팔 내려오는 거를 같이 느끼면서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서 여기서 이제 골반 턴 회전하잖아요.
네.
그때 이제 임팩 들어갈 때 그립 끝이랑 배꼽이 만나면은 딱 맞는 거예요. 여기서.
그럼 여기서, 이 지나갈 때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몸을 이렇게 도는 거예요? 아니면 이게 팔도 같이 이렇게 뭐 해주는 거예요? 이게.
로테이션을 손으로.
예. 뭘 해주는 거예요?
아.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돌리니까 가긴 가는데,
네.
이 헤드 무게 때문에 착 가는 거예요?
저는 그런 느낌으로 오히려 다 가죠. 백스윙 갔잖아요.
네.
여기서 골반 회전 해주면서 여기서 넘어가는 느낌, 진짜 저는. 여기쯤에서. 여기서 이제 끌고 가려고는 하진 않아요. 만약에 이제 이 힘을, 임팩을 준다고 해도 돌리는 느낌보다도 여기서 이렇게 붙여주면서 이렇게 맞추는 느낌이 더 크지, 이렇게. 네. 보여요, 지금?
네.
네. 이런 느낌으로 임팩이 들어가지, 여기서 이렇게 돌리려고 하진 않아요. 하나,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맞추지, 만약에 맞춘다고 하면은.
그럼 결론적으로 이게 턴이 되는 거지, 손목으로 턴하는 건 아니네, 그죠? 몸이 턴이 되는 거지.
네.
몸이 턴 해가지고 스퀘어 맞추고, 그냥 놔두면 제가 간다는 말이죠.
맞아요. 네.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도 여기서도 이렇게 던져도 보고 다 해봤는데,
예. 일관성이 없어요?
제가 그때 하던 말 일관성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컨디션 좋을 때는 이게 맞아 떨어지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손 앞에서 돌린 거는 옛날에 그 프로 따기 전이고, 그걸 이제 몸으로 바꾸면서 이제 일관성이 좋아지면서 그러면 합격하신 거네.
네. 정확해요.
아.
왜냐면은 쳐보면은 이제 시합 때 어느 날은 좀 우측으로 밀리는 날도 있고 또 어떤 날에는 약간 왼쪽으로 살짝 돌 때도 있단 말이에요.
네. 예. 네네.
그날의 컨디션 따라 좀 달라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몸으로 이제 계속 느낌을 가져가다 보니까 예전에 했던 손목 그 로테이션 느낌보다도 제가 몸으로 이제 가져가다 보니까 일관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치는 거예요. 그리고 긴장할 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바디를 많이 쓰는구나. 이유가 있네, 이게.
네, 일관되게.
일관성 때문에.
여기서 이 느낌보다도 이것도 레슨을 하긴 하지만 이제 얘도 쓸 줄 알아야지 저는 이 몸도 같이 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어떻게 이걸 못 쓰는데 어떻게 이것만 할 수 있겠어요. 그래가지고 중환 회원님은 요거는 이제 거의 다 잘 하시니까 같이 같이 들어오는 이런 느낌으로.
네.
한번 해볼까요, 다시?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느낌.
<laughs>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기서 골반을 더 확실하게, 그렇지. 괜히 엉덩이 힘을 좀 많이 줘야 돼요.
그런,
<laughs> 다시.
제가 프로그램 치신 거 보니까, 이래가지고, 여기서 그냥 살짝만 딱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많이 안 해요.
팔은 거의 안 쓰고 그냥 몸으로 탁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대신에 이걸로 이걸 확 열어주고.
그렇죠. 그래서 디디고, 그렇죠. 약간 이렇게 멀어지는 느낌. 네.
아직은,
여기서 중환님이 딱 칠 때 있잖아요.
네.
임팩트 순간에 살짝 여기서 이렇게 치더라고요. 그거를 뺐으면 하는 거죠. 오히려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나갔으면 하지, 오히려. 이렇게 멀어지는 느낌으로. 여기서 들어왔잖아요.
네. 네.
오히려 골반 턴해보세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었으면 하는 거지, 저는. 보여요, 지금?
네.
응. 탕 털지 말고. 응.
다시 앞으로 약간 밀어주는 느낌으로.
봤으면
거기서 빵.
이런 느낌.
좋아요. 그래야지 터는 느낌이 안 나요. 오케이. 들어와서 거기서 빵.
가서 빵.
그렇지. 저는 여기를 좀 많이, 몸을 많이 쓰게끔 하죠. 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많이 아는 사람은 그냥 칠 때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한다고 생각해야 되겠네, 그죠?
좀 그래도 해줘야지. 그래도 될까 말까 같아요.
그래도 잘 안 돌아가죠.
네.
그러니까 저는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laughs> 계속, 그러니까 계속 <laughs> 돌리려고 하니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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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안 쓰고.
저 같은 경우는 안 한 것 같아요. <laughs> 들어와서. 그렇지. 이쪽으로 약간 보여주는 거지. 회원님 느낌상으로.
그럼 저 왜 절로 안 가죠, 자꾸?
괜찮아요, 괜찮아요.
타.
쭉. 아니지, 골반을 안 열고 팔로 만들었잖아요.
예. <laughs>
골반 열고 쭉. 잘했어요.
와, 팔 거의 안 쓰는데.
와. 한번 해볼까요? 그렇지. 어우, good shot. 근데 이거 할 때 딱 치고 나서도 하체 힘이 이게 풀려 있는 게 아니고 딱 견갑이 받쳐져 있어줘야 돼요.
네.
쭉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어휴. <laughs> 예.
그냥 허리가 아니고 엉덩이랑 허벅지 쪽. 밀리지 말고, 지금 밀린 거예요.
밀린 거요? 아, 어렵다.
네, 밀린 거예요. 바로 뒤로 쭉 디디면서. 스톱. 잘했어요. 이렇게. 다시 쳐볼게요.
팔 쓰지 말고, 팔 쓰지 말고, 팔 쓰지 말고, 골반 턴으로만.
그렇지. 안, 없다 생각하고. 스톱. 이거를 잘했거든요.
예.
옆에서 한번 봐보시겠어요?
네.
중간회원님이 살짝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너무, 너무 이게 이쪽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 뒤쪽으로 많이 빠진다고요?
예. 그렇게 굳이 안 해도. 하나, 둘. 그렇게 많이 안 빼죠, 저.
네.
회원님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뺀단 말이에요. 보여요?
아니, 이쪽에서 보면 오른쪽 엉덩이 보인다 그래가지고.
아, 왼쪽 엉덩이인가?
예, 왼쪽 엉덩이.
아, 왼쪽 엉덩이 근데 여기서 이렇게 열어도 보이잖아요. 봐봐요, 이렇게. 왜냐면 우리가 배에 힘 주고 골반 턴했기 때문에 잘 보이잖아요. 보이죠?
네.
네. 근데 굳이 이걸 뒤로 이렇게 밀릴 필요는 없단 말이죠. 앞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밀린다고 제가 계속 얘기하죠.
네.
바로 빼줘. 그렇지, 그렇지. 지금처럼 빼야죠. 어머, 네, 너무 과하게 안 해도 된다니까.
여기서 제가 했는 거는 약간 이거고. 그러면 이렇게.
바로.
그러면 이거는 위로 쫙 올라온다는 느낌이고.
지금처럼 빼주셔야 돼요. 제가 이런 느낌으로 하랬죠. 그죠?
예.
그렇죠. 아, 이걸 계속 이걸 신경 쓰셨구나.
예.
왼엉덩이 쪽을. 지금처럼 빼야죠.
아이고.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그렇죠. 스톱! 너무 숙이지 마요. 고개를 너무 숙일 필요는 없어요.
네.
그냥 그대로 툭. 다시.
이렇게.
그래서 쭉 요런 이미지로 오늘 요거 연습해오기.
네. 네. <laughs>
그럼 뭐 신경 써야 돼요? 자, 전에 했던 거. 전 시간에 했던 거.
뒤로 빠지지 말고 그대로 오고, 그 다음에 팔을 쓰는 게 아니라 이 골반 회전으로 가지고,
그렇죠. 네. 골반 열어주면서 그 원시 구심력으로 인해서 채 보내게끔 헤드.
예, 골반 회전으로 가고, 힙턴은 최대한 많이 해주고, 숙이지 말고 그냥, 예,
그렇죠. 그렇지. 그대로. 그렇지. 여기 이제 오른 백스윙 올라갈 때 왼무릎 살짝 나오잖아요.
네,
디뎌주면서 쭉 나가는 거야. 네. 그렇지, 그렇지.
뒤져주고, 뒤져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요 힘으로 쳐주는 거지. 그렇지.
뒤져주는 느낌.
그렇죠.
이게 뒤져주는 게 그냥 탁 이런 거랑 다르죠?
아, 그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여기서 이제 디디고 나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여기 디딘 다음에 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나중에.
예,
중환 회원님은 전에는 실수했던 게 뭐였어요?
예, 그렇죠.
여기서 뒤로 바로 빼주면서 쳤잖아요.
예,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그냥 그대로 들어와 주기.
네, 예,
보이죠? 네. 그리고 나서 뭐예요? 제대로 들어왔으면은 중환 회원님이 이제 뒤로 많이 빼려고 했잖아요.
뒤로 많이 빠졌죠. 예,
근데 이 뒤로 많이 빼줬다는 게 오른쪽에 있을 때 여기서 바로 돌아서 그런 경우도 많아요, 회원님. 나중에 한번 우리 아마추어 분들 볼 때 스윙 보면은 여기서 체중이 중앙으로 다시 오면서 채워주지도 못하고 여기서 그냥 바로 이렇게 돌아버리는 거지.
네, 네, 네,
네. 그게 아니고 여기서 다시 채워줘야 돼요. 그죠?
네,
그 상태에서 왼무릎 있잖아요. 왼무릎 이렇게 펴주면서 빵 쳐주는 거지.
네,
알겠죠? 특히 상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또 이제 오른쪽 잡는다고 해서 찌그러지지 말고 고개 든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쭉.
네, 그냥,
근데 또 좋은 게 어드레스 때 복근에 코어에 힘을 주면은 좀 더 도움이 많이 돼요.
네, 코힘.
몸이 잘 안 일어서거든요. 네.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너무 많은데요. <laughs> 네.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하나하나씩 짚어서 다시 레슨 해드릴게요.
네.
오늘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